오늘의 복된 말씀, 전도서 십일 장 십 절. 그러므로 근심과 고통을 제거하라. 젊음도 덧없이 지나가고 만다. 샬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대부분은 그럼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고 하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좋은 직장을 다녀야 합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합니다. 형제간의 우애가 좋아야 합니다. 등등 많은 조건을 말합니다. 그럼 즐겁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면 운동을 해야 합니다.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취미를 가져야 합니다. 등등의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즐겁게 산다는 것은 쉬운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어렵고 힘듭니다. 그래서 강변교회의 원로 목사님이신 고 김명혁 목사님은 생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잘 놀고 잘 쉬고 잘 자는 것도 선교다 라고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볼링장에 가서 볼링을 치자고 하셨다. 김명혁 목사님 때문에 처음으로 볼링장에 가서 목사님과 우리 부부는 볼링을 한 적이 있다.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를 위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근심과 고통의 마음을 빼앗기 말라는 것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방해하는 것 중에 으뜸이은 고통과 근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근심과 고통을 내 힘으로는 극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고통과 근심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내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맡기는 행동이 지혜롭다 라고 봅니다. 지혜롭다고 한 것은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삶으로 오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근심도 아니고 고통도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은 고통과 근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주어진 삶에 적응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감사하면서 살다 보면 오늘의 근심과 고통은 행복이었고 감사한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행복과 즐거운 삶은 바로 감사할 때 오는 선물이라고 봅니다. 이 선물이 가득하길 축원합니다. 말의 소중함 강사 이기학 목사 공일공 이구팔공 칠사공공.